안녕하세요, 민입니다. 저 오늘은요, DIY 소개를 할 건데요. 이렇게 그냥 DIY가 있어요. 얼마 없는데 6개? 있긴 한데 제가 교실이라도 거의 다 썼어요. 한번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. 어머야, 죄송합니다. 오늘은 이번엔 진짜 얼굴 공개 안 됐으면 진짜 좋겠네요. 이렇게 진짜 얼마 안 돼요. 지금 저 폰이 좀 가까이에 있어갖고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얼마 없거든요. 크기만 크지? 7개? 있네요. 이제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제일 작은 거. 이거 양 진짜 작아요. 바게트빵 DIY인데 지금 초점이 안 잡혀요. 양해 부탁드려요. 개인 준비는 파스텔이고요. 이쑤시개랑 점토밖에 없어요. 이렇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먼저 바게트빵. 이거 제일 작은, 양이 제일 작은. 자, 그 다음 이거. 수제 우유마루 만들기인데 DIY인데 종이컵. 여기 한번 소개해볼게요. 앞샷, 속샷, 우르르샷. 우르르샷이 안 되니까 꺼내기샷을 할게요. 꺼내기샷. 이렇게 여기 있어요. 종이컵, 오드락 본드, 물, 물감 이렇게 있어요. 보관하는 거는 따로 개인 준비물. 보관은 따로 해야 되겠죠? 저는 만드는 것 뿐이라. 이렇게 여기 음표 스틱도 있고요. 그 다음 이게 딸기 케이크. 이게 개인 준비물 토핑이에요. 여기 안에 토핑이 있긴 한데 이게 좀 아니라 우르르 꺼내기 샷? 여기 토핑이 있는데 이렇게 하트하고 있어요. 이런 거예요. 이런 하트 토핑하고 아시죠? 왜 초점이 안 잡히지? 아무튼 이런, 아, 약간 잡혔는데? 이런 거. 잠깐 보셨죠? 이런 거라 개인 준비물. 일단 써놨어요. 톱. 그 다음에 이거 우유시계 2개랑 종이판, 그러니까 소스, 오드락 본드 안에 오드락 본드하고 물감 들어있고요. 이건 케이크 반죽, 그 다음 이게 생크림, 이게 토핑, 아까 보여드렸던 토핑이고요. 이거는 수제 레진 만들기. 수제 레진 만들기 이걸로, 엄마야, 이걸 저거 붙여놨나봐요. 나 왜 붙여놨지? 이거는 안에 못 보여드리겠네요. 준비물 알려드릴게요. 물풀, 목공풀, 종이컵, 플러스 음표도 있어요. 이렇게. 지금 제가 빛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. 그 다음 이거 블루베리 케이크이고요. 이거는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네요. 속샷, 꺼내기샷. 구멍 뚫렸다. 뭐야? 어? 어떡하노? 엄마, 어떡해. 에이, 괜찮겠죠? 이렇게 꺼내기샷 이고요. 엄마야. 먼저 케이크, 이거 종이하고 이쑤시개 있고요. 케이크 반죽, 이거 소스 안에 물감하고 호드락본드인가 있어요. 이것도 토핑, 아까 그 보여줬던 토핑 이고요. 이건 생크림. 거의 그거 재료는 똑같은 것 같아요. 색깔만 다르지. 이거는 개인 준비물, 이것도 토핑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녹차 맛인데 테이프가 덜 붙인 것 같아요. 이게 물레방아 테이프라 이렇게 있고요. 안에는 다 똑같아요. 이거는 추가로 케이크 반죽, 목공풀, 이쑤시개, 소스, 생크림, 종이, 토핑. 목공풀이 추가되어 있네요. 그리고 개인 준비물, 토핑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거 운석 만들기 있잖아요. 제가 운석을 2개, 3개 만들었어요. 이 생말통에 2개하고 약통. 이거는 저 친구 집에서 만든 건데 살짝 이상하고요. 저는 이게 좀 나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드는 운석 만들기 DIY고요. 앞샷, 두개샷, 속샷, 우르르샷. 오, 이건 우르르샷 된다. 먼저 종이컵 2개 있고요.
이게 1번과 2번이 있어요. 그리고 이 물감 중에 물감 1, 물감 2 이렇게 있거든요. 물감 1이 종이컵 1에 들어가는 거고 물감 2가 1에 들어가는 거예요. 1은 1이고 2는 2고 이게 2고 이래 돼 있어요. 솜도 이게 2에 들어가고 1에 들어가고 이래 나눠져 있어요. 이게 원래 운석 만들기 DIY 안 하려고 하다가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서 그냥, 어머야 죄송합니다. 그냥 하기로 했어요. 제가 이거 카스에다가 200년 열 거예요. 제가 이거 다 끝나고 카스 아이디를 알려드릴 거예요. 많은 신청 바라고요. 이벤트 기간이 오늘부터 시작해서 보자. 오늘이 15일이잖아요. 그래서 30일까지 이벤트는 30일에 발표하지 싶네요. 그리고 10월 1일부터 10월 15일까지 그거 이벤 있을 것 같아요. 끝나자마자 바로 이벤? 이렇게 종류가 있고요. 따로 구매하셔도 되는데 이거 구매하면 별로 안 해요. 진짜 제가 어떤 분이랑 교신을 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뭐 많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DIY로 바꾸는 거니까. 자, 일단 지금 마치고 그거 빨리 그거 카스 아이디 알려드릴게요. 그럼 바이.